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이십 년간 뇌경색을 포함한 뇌혈관 질환을 연구하고 치료해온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중풍이라고 알고 있는 뇌경색에 대해 왜 미리 알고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조치를 취해야 생명을 구할 수 있는지를 짧은 시간이지만 알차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새 계단 삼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신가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다고요? 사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피로일 수도 있지만 혈관 건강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증상이 있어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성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자기도 모르게 뇌혈관 질환을 앓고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혈관 속은 이미 막혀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뇌경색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뇌는 심장에서 올라오는 혈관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막혀서 혈류가 차단되면 해당 부위의 뇌세포가 몇 분 안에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를 뇌경색 또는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흔히 혼동하시는 게 뇌출혈인데 그건 혈관이 터지는 경우고 뇌경색은 혈관이 막히는 것입니다. 전체 뇌졸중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뇌경색입니다. 이걸 듣는 여러분들도 그럼 나도 위험한 걸까? 라고 순간 생각이 드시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어서 조금만 막혀도 큰 문제가 생겨요. 심장 혈관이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좁은 골목길 같은 거죠. 혈류가 조금만 줄어도 뇌세포는 단 육 분 만에 손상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얼마나 위험한 걸까요? 뇌경색이 발생하고 일 분 늦으면 뇌세포 백구십만 개가 죽고 세 시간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복 가능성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치료가 늦으면 반신마비, 언어장애, 심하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단순한 질병이 아닙니다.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빠르게 알아차리고 빠르게 병원에 가야만 살아남는 병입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육십 대 남성 환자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오른팔에 힘이 빠졌지만 좀 쉬면 낫겠지 하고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여섯 시간 후에 오셨습니다. 결국 골든타임을 놓쳤고 지금은 반신마비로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반면 한 오십 대 여성은 출근 중 이상함을 느끼자 즉시 일일구를 부르셨고 한 시간 만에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회복해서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셨습니다. 이 두 사례가 말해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증상 발견 즉시 행동하라. 이거 내가 유난 떠는 건가? 병원, 응급실, 부담스러운데 하고 망설이면 회복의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뇌경색은 왜 생길까요? 대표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방세동 같은 심장질환, 흡연, 과음, 스트레스. 특히 심방세동, 즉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현상이 있는 분들은 심장에서 생긴 혈전이 뇌로 날아가면서 갑작스럽게 뇌경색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예고 없이 생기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그랬어요. 하지만 사실 몸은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뇌경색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뇌경색인지 빠르게 판단하는 검사법이 있는데요. 바로 FAST 검사법입니다. 얼굴 face, 팔 arms, 말 스피치, 시간 타임. 이 단어들의 첫 글자를 따서 이름을 지어서 FAST 검사법입니다. 첫 번째, 얼굴 페이스. 환자에게 웃어보라고 했을 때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거나 얼굴이 비대칭적으로 움직이면 얼굴 근육 마비가 의심됩니다. 이는 뇌경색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팔 arms. 양팔을 동시에 들어보게 했을 때 한쪽 팔이 힘없이 떨어지거나 제대로 들지 못하면 팔 근육에 마비가 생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뇌경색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말 스피치. 간단한 문장을 따라 말하게 했을 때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느려지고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 언어 중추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시간 타임. 위와 같은 증상이 하나라도 보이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거나 응급실로 이동해야 합니다. 뇌경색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치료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뭔가 내 몸이 이상하다 싶을 때 뭐였지? 당황하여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위에 설명드린 FAST 검사법, FAST 이 한 단어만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진단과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병원에 오시면 가장 먼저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뇌출혈인지 뇌경색인지를 구분해야 하거든요. 그 다음 상태에 따라 치료를 진행합니다. 뇌경색 치료의 핵심은 혈전을 녹이는 약물치료 혈전용해제, 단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이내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계로 혈전을 꺼내는 시술인 혈관 내 치료는 발병 후 여섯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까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조기 진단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시간을 놓치면 치료도 받을 수 없습니다. 뇌경색은 한번 발생하면 완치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따라서 예방이 최선입니다. 하버드 의대와 서울대 공동연구팀이 삼십 년간 십팔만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뇌경색을 최대 육십칠 퍼센트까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밝혀냈습니다. 놀랍게도 그 핵심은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세 가지 과일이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오디입니다. 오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배출시키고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아 혈전 생성을 예방합니다. 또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해 혈관 손상을 줄여줍니다. 하루 육십 그램, 종이컵 반 컵 정도면 충분해요. 냉동 오디가 더 효과적입니다. 세포벽이 터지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브레인베리라고 불릴 정도로 뇌 건강에 특화된 과일입니다. 미국 신시내티 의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고령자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개선됐다고 합니다.
이것 역시 오디처럼 냉동 블루베리가 생과일보다 안토시아닌 농도가 더 높습니다. 혈관 확장, 혈압 감소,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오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석류입니다. 석류가 혈관 건강에 얼마나 강력한 효과를 주는지 아세요? 가장 눈에 띄는 기능은 바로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는 능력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푸니칼라진이라는 성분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플라크란 혈관벽에 쌓이는 지방 찌꺼기 같은 건데요. 이게 점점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결국 막히게 됩니다. 그런데 석류는 이 플라크가 생기는 걸 근본적으로 차단해줘요. 마치 혈관을 지키는 파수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백 퍼센트 석류 주스를 매일 꾸준히 섭취한 환자들에게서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눈에 띄게 개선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 삼 개월만 마셔도 혈류 흐름이 좋아졌다는 보고가 있을 정도랍니다. 이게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을 회복시키는 천연치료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이 과일들을 꾸준히 섭취한 환자들의 혈관 나이가 평균 십육 년이나 젊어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과일 속 천연 성분은 혈관을 재생시키고 막힌 혈관을 다시 뚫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뇌는 손상된 부위 주변에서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산책보다 빠른 걸음 정도의 운동으로 심박수를 올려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다음 동영상 치매 단백 제거를 위해선 이렇게 걸어라 하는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치매 예방과 함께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화내기보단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하루 웃으며 생활하세요. 솔직히 이게 제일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일하다 보면 항상 즐거운 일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남을 위해서가 아닌 나를 위한 것이니 한번 같이 노력해 보는 게 어떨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난 이미 너무 늦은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신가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시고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함께 더 조절하신다면 뇌혈관 건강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이거나 기저질환, 고혈압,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은 뇌혈관 검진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극심한 어지럼증이 생기면 바로 일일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라는 말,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에요. 뇌경색은 빠르게 대처하면 장애 없이 회복 가능한 병입니다. 하지만 시간을 놓치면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오디, 블루베리, 석류 이 세 가지 과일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켜주는 강력한 자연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FAST 검사법도 잊지 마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지만 회복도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삼 개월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만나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